네, 안녕하세요. 뱅크입니다. 네, 오늘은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 모델입니다. 이 모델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눈치채셨죠? 지금 현대자동차에서 나오는 시티밴입니다. 제일모빌에서 드디어 시티밴 모델도 개발을 했습니다. 자, 모델명은 에이알 쓰리입니다. 에이알 쓰리고요. 현대에서 시티밴에 출고된 그 모델 그대로 살려서 캠핑카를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시티밴이라서 승차 인원은 삼 명이고요. 취침 인원은 약 이, 삼 명 정도 충분히 잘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자, 먼저 외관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기본 캡이라든지 이런 거는 현대에서 나온 시티밴의 캡 그대로고요. 상부에 보시면 캐리어, 제일모빌의 거의 뭐 마스코트와 같은 옵션이죠. 캐리어가 되어 있고, 그 밑으로 툴레 삼 미터 어닝이 딱 맞게 들어가네요. 그렇게 기본으로 적용이 됐고요. 아래쪽에 이제 어닝 등, 출입문 등이 기본 달려 있고, 옆에 보시면 슬라이딩 도어에서 주방 쪽에 창이 하나 나와 있어요. 이렇게 슬라이딩 창으로 이루어져 있는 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데칼 보시면 우리 이쓰리랑 비슷하게 이제 제일모빌만의 고유한 데칼이죠. 이런 데칼이 이쁘게 멋스럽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물주입구, 전기 인입선이 이렇게 나란히 이쁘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리고 출입문을 살짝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어, 보이시죠? 가구가 원목입니다. 완전 럭셔리합니다. 제가 본 캠핑카 가구 중, 가구 중에서 가장 완벽하면서 가장 이쁜 그런 가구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또 기능성이 있어요. 얘를 펼친 다음에 얘를 펼치면 테이블로 변신도 해요. 어, 이런 원목으로 만든 이런 출입문에도 이렇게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운전석 쪽에 왔어요. 운전석 쪽에 오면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제일모빌의 새로운 데칼, 럭셔리하면서 이쁜 데칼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거실 쪽 큰 창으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화장실 창이에요. 화장실에도 이런 작은 창이 나와 있는 거, 그게 특징이에요. 어, 외관은 보시면 시티밴에서 특격이 어, 많이 변화된 모습은 없어요. 하지만 실내 들어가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시죠. 자, 이제 실내 들어갈 건데, 자, 실내 전체적으로 샷을 한번 보시면 분위기부터 한번 보세요.
가구는 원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시트는 일본 캠핑카에서 주로 쓴다는 샤프리오 시트가 되어 있어요. 완전 모던하면서 이쁘죠? 자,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 차는 삼 인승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트가 변환이 돼도 사람은 타시면 안 됩니다. 물론 마음 먹고 타신 다음에 앞에 세 명, 여기 두 명, 두 명, 총 일곱 명도 탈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타시면 안 됩니다. 요런 시트 기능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이 시트부터 먼저 보여드리면 현재 여기 통로가 되어 있죠. 이 통로가 이 시트의 변환을 하면 다 막힙니다. 자, 보세요. 자, 요 레버를 이렇게 당기시면 시트가 옆으로 쭉 밀려 나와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아요. 밀어내신 다음에 여기 벽에 보시면 막아주는 이런 판이 하나 있어요. 얘를 깔아주시면 어, 전체가 침대가 될 수 있는 베이스가 되죠. 그런 다음 요 등받이를 뺍니다. 자, 이 헤드레스트를 제거하신 후에 어, 여기 옆에 레버를 당겨서 쭉 눕히시면 이렇게 세미 침대 모드로 돼요. 예, 어, 시트 변환하는 거는 제가 동영상으로, 동영상과 사진과 같이 해서 어떤 기능이 되는지 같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AR3 잘 보셨죠? 어, 간단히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린다면, 기본 현대자동차에서 나온 시티밴 기본 베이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기동성이 좋고요. 그 다음 주차 라인에 들어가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어, 좁지만 이 샤프리오 시트를 이용해서 변환이 어, 마주보기 식탁이라든지 침대 변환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쉽게 이루어지면서 가구들이 원목으로 썼다는 게 매우 아름답죠. 어, 일본 캠핑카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에이알 쓰리의 제원은 여기 보시면 여기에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 구매 문의 또는 문의사항 있으시면 이 아래쪽에 자막 나가시죠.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